어휴, 세종시에 이런 데가 다 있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 왜, 누가 붙였어?
내가 붙였어.
잘 붙였더라. 건우가 한 줄 알았네.
죽여버릴 뻔했다 방금.
이것도 타일이네? 모자이크 붙여야 돼요. 아이, 모자이크는 이게 문제예요. 위에 보면은 한 지금 한 이 점 넘게 떴거든요. 밑에 보면은 거의 모자이크 타일 두께밖에 안 나오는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죠. 생긴 대로 나가야 되는데, 근데 모자이크는 문제가 뭐냐면 알이 이렇게 작잖아요. 알이. 그럼 표시가 너무 많이 나지. 밑에서 위에까지. 아이, 큰일 났네. 밑에는 온장 떨어지고 위에는 이만큼이 보이면은 머리가 아픈 거죠. 이걸 채울 수도 없고. 석고보드를 잘 대놨어야 되는데 석고보드를 엉망으로 대놔가지고. 타일은 이렇게 비싼 거 사다 놓고 마감이 나와야 될 때 이렇게 엉망으로 해놓으면은 타일 비싼 거 할 필요가 없죠. 아, 이거 일 못 하겠는데요. 지금 저기 레벨기 쏜 다음에 여기 아래 폭하고 위에 폭을 쟀더니 여기서 봐도 지금 밑에가 많이 튀어나왔거든요. 이 센티미터 차이 나요. 아래랑 위랑. 아래하고 위에랑. 석고보드를 완전 개판으로 해놨네. 야! 어디 갔어? 집 주인이 하라니까 그냥 하면 돼요. 머리를 써야 되는데 이 안 맞는 상황에서 최대한 이쁘게 나오게 해야죠. 밑에가 이전이 좁고 위에가 이전이 넓은데 끝에서 온장으로 맞춰보려고요. 이거 맨 위 거를 매지를 크게 해서 이전을 늘려가지고 온장 맞게 보여지게 해보고 싶은데 될란가 모르겠어요. 최대한 해봐야지. 그럼 위에는 매지가 조금 클 테고 위에는 작겠고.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이렇게 위에 좀 매지 벌리고 이 끝에, 끝에를 마감할 정도로 딱 띄워서 가운데서 조절하려고 하는데 맨 밑에 이전 차이 나서 될란가 모르겠네. 한번 해봐야죠. 지금 이게 밑에를 이전을 좁히고 위에를 벌리고 해서 대충 맞추긴 했는데 되기 싫음, 되기 싫어요. 되기 싫은데 나중에 밑에 한 바가 있다가 생기고 그런 거보다는 밑에는 좀 작아도 이게 그 한 장이 그대로 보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무튼 최대한 하긴 했는데 힘드네. 아, 대충 하기는 아직 다 하진 않았는데 창문만 접으면 되는데 이런 칸은 어떻게 하느냐 보다는 어떻게든 마무리, 마감이 잘 나오게 떨어뜨리냐, 그게 중요한 거죠. 매지 보이죠? 매지선 이렇게 보이면 원래 안 되는데 이전을 늘리기 위해서 위를 넓히고 위에는 좁아들었고, 근데 그렇게 해도 밑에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마감. 여기도, 여기는 워낙 심해요. 그래서 여기는 밑에는 붙었지만 위에는 띄우고 위에는 띄웠잖아요. 밑에는 조금 잘라서 붙이고. 이쪽 벽은 삼 전이 넘게 차이 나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이런 거는 마감만 잘 나오게, 잘 나온 것도 아니지만 최대한 잘 나오게 해서 그냥 했습니다. 품질이 중요한 게 아니죠. 이런 거. 마감을 어떻게 해놓냐가 중요한 거죠.
네, 모자이크는 어차피 생긴 대로 나오거든요. 네, 생긴 대로 나오는데 최대한으로 잘 맞추려고 하면 되고, 아, 제가 봤을 때 그 늘리는 방법은 이 한쪽을 붙이고 이쪽으로 미는 식으로, 그리고 이제 차츰차츰 내려오면서 이제 좁혀가는 거죠. 여기가 이제 이 센티미터가 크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삼 센티미터가 더 넓어가지고 그렇게 최대한 밀었어도 이렇게 밑에가 좀 잘리는 경우가 생긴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매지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쳐다보지 마! 영상 찍으니까 쳐다보지 말라고. 야, 너무 박박 긁는 거 아니야? 응?
왜요?
너무 박박 긁는 거 아니냐고. 건우야, 너 이제 기술자 다 돼서 좋겠다.
네? 아, 또 여기서 형 영상을 찍으면 어떡해요?
어?
여기서 또 영상을 찍으면 어떡해요?
너 안 보인다고. 이거 올릴 거야. 쳐다보지 마라. 응? 야, 기술자 돼서 좋겠다고 이제. 어?
네?
그 헤매던 그 너의 모습은 어디 가고, 어? 좋냐? 돈 많이 벌어서?
아니요.
왜 안 좋아?
좋은 거 없는데.
아래 가서 태만이 형 찍어야겠다. 아, 뭐, <laughs> 나, 나 일하는 거요, 이거. 유튜브 영상 올리려면 일해야지.
가.
도매 쳤어?
그냥 쳤는데 야, 가라.
응?
이거 하면 욕 먹는다. 아, 대충 할 거야. 그거 찍지 마야. 비켜. 아, 이거 안 돼.
어, 왜?
이거 그냥 똥 똥발이 하려고 안 돼. 안 되는 거야.
아니, 저 안쪽은 어떡하려고?
똥발이 하려고 그런다니까?
이거 다 저기요? 다 이렇게 벽돌 싸가지고 한 거야?
아씨, 하지 말라니까. 아니, 욕 먹어.
뭘 욕먹어. 붙이는 거 안 찍을 건데.
어?
붙이는 거 안 찍으면 되는데 무슨 욕을 먹어. 이거 돌도 놨어?
그러면, 그러면 당연히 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젠다에 돌도 갖고 왔어?
응.
아, 이게 도매 치는 거구나. 어, 짱짱하니 좋네.
어?
짱짱하니 잘 만들었어.
어, 그거 별로 안 좋대. 다음 게 좋다는데?
그래? 자, 이제 매지까지 다 넣었는데요. 시다지를 잘 잡아놔야 되는데, 시다지 이제 다 잡았는데 시다지 잘 잡지도 못하는데, 아, 이거 엄청 신경 쓰이네. 모자이크 하려고 하니까 대충 잡을 수도 없고. 아무튼 여기는 문턱을 다 타일로 하네.
안 해도 되긴 하지.
저기도 타일로 해야 돼? 나 하는데도?
어?
나 하는데도 이 타일로 해야 되겠네. 모자이크로는 못하고. 엑스 십팔이 좋다고?
아니, 제일 저렴한 거지.
라덱스에서? 어두워. 위에도 어두운데?
이렇게 하지 마.
바닥 깔고 있습니다. 그냥 대충 턱하고 완성은 했는데 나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주인은 마음에 든다고 하는데 주인만 마음에 들면 되죠. 타일 때려쳐! 이것도 혼자 못 들면 씨.
안 들려. 아우, 십 초까지는 될걸?
근데 그것도 팔어? 그것도 사면 같이 들어있어?
한 봉다리 하나씩.
아, 그 안에 있어? 나도 한 군데 사긴 샀는데. 그럼 그 안에 있는 거야?
너는 안 돼, 인마.
근데 한 번도 안 써봤어? 이거 실력 없는 사람만 쓰는 거 아니야?
그지?
난 이거 안 써도 돼.
너 이거 써야 될 텐데. 너같이 못하는 사람들 되게 쉽잖아.
얘 완전 바닥쟁이네. 야!
네?
너 씨, 육갑 위에 안 들어가서 개고생했어, 이씨.
빼는 건데?
어?
빼는 건데?
빼놓은 거라고?
네.
근데 왜 안 들어가냐? 상관없어. 네가 매지 넣으면 되잖아. 그지? 어?
네?
네가 매지 넣으면 되지. 왜 집어 던지고 그래?
아니요, 아니요.
어, 화났나 보다?
아니, 아니요.
미안하다, 내가. 어?
아니요, 아니요.
매지까지 완료.
힘은 얘기를 안 하냐고. 어?
아무도 못해.
건우야, 저 새끼 대답 안 하는 거 봐.
뭘 안 돼. 해야지. 여자친구가 구독자라.
필요 없어.
필요 없기는.
한다고 내가. 어? 저거 뭐?
유가 뚜껑.
어, 뚜껑 왜? 유가 뚜껑 왜?
이거 이렇게 했냐고.
이걸 왜 이렇게 해? 어?
아, 요즘.
이게 뭔데?
어, 유가 뚜껑이라고 새끼 여기 이 부분에 타일을 이렇게 해야지. 그래, 이렇게.
타일을 왜 해?
아, 나 미치겠네. 아, 좀.
아니 이게 그냥 타일 같아 보이라고 이렇게 붙이는 거라고?
그럼, 아, 이게 진짜 너 큰일 났다.
어?
신축만 해갖고 너 실리콘으로 붙여야지.
어, 나 진짜 몰라. 뭔 소리 하는 거.
야, 진짜, 진짜.
어, 어, 그거
감, 감 다 잃었네, 진짜 너. 아, 이거지.
그렇게 한 다음에. 아, 타일 같이 하라고?
야.
그거 그냥 뒤집어서 놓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 되는 거 이게?
야, 이씨.
어?
그럼 유가를 뭐하러 줬어? 너는 김건우 일로 와.
안 들어가지?
어, 김건우 일로 와, 이 새끼야, 너.
저 새끼 계속 안 들어가 이 새끼. 뭐 혼나라.
이 들어가, 안 들어가, 이거.
뭘 왜 또 이렇게 눌렀어 또.
저, 씨, 저 위에도 안 들어갔다고!
위에 안 들어가, 이거.
안 된다.
이렇게 상표가 써있는데 이렇게 쓰면 되지.
아니야, 요즘 이런 걸 원해. 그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타일을 붙여주길 원한다고?
그럼, 이건 좀 좋은 거고, 싼 것도 이런 거 많아.
아니 근데 이걸 왜? 이렇게 놓는 게 더 이쁜데?
큰일 났다, 진짜.
어? 이게 더 이쁜데 나는?